혹시 평소에 상호랑 솔선생 중에서 누가 더 옷을 잘 입는다고 생각하세요?
네. 솔이 형이 더 잘 입죠.
솔 선생이죠.
솔이 형?
솔이요.
진솔이 형이요.
솔쌤.
<laughs> 당연히 솔이 형이죠.
이유는 뭐예요?
상호 형 뭐 맨날 비싼 옷만 입지 별로예요. 돈지랄이지 돈지랄.
상호 봐봐요. 딱 살쪄갖고 태가 안 나잖아요. 솔 선생님은 딱.
이유는?
태안월이라서요.
딱 보면은 더 잘 입어 보이는 것 같아요.
상호님 처음 봤을 때 수면 바지가 너무 충격적이어서.
상호 형 정장충이잖아요. 솔이 형은 나이대에 맞게 캐주얼하게 여러 옷을 구사할 수 있는데 맨날 비싼 거 하나만 입잖아요. 정장만.
네. 그 이상호랑 솔선생 중에서 누가 더 잘 입는 것 같아요?
이상호가 더 잘 입는 것 같습니다. 뭔가 더 깔끔하게 옷을 잘 입는 것 같습니다. 전 깔끔한 스타일을 선호하기 때문에. 네.